다음 강 2, 4강 들어갔습니다. 여러 가지 방정식인데 여러 가지 방정식에는 간단히 말해서 고차 방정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서 연립방정식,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차 방정식 따로 연립방정식 따로 배워도 되지만 우리 책에서는 일단은 같은 중단원으로 묶여져 있네요. 그럼 고차 방정식은 뭘 얘기하냐? 간단히 말해서 여기서는 3차, 4차 방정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고차 방정식도 기본적으로는 근구하는 문제가 있고 근의 조건 있죠? 예, 근의 조건 주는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근줄 때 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보면은 근구하기하고 근의 조건은 같이 묶어놨고 2, 4, 1강에 그 다음 강에 2, 4, 2강에는 근줄 때가 있어요. 여러분이 가장 좀 싫어하는 오메가가 사실은 이쪽에 있어요. 오메가가 특별한 게 아니에요. 근을 준 거예요. 알파, 베타 대신에 하도 자주 나오는 중요한 문자라서 그건 오메가라는 그 문자를 쓰는 것 뿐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럼 일단 봅시다. 고차 방정식의 풀이 및 판별이라고 되어 있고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한마디로 이 빨간색 안에 중요한 내용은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이 중요한 내용들을 밑에서 그냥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간다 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럼 봅시다. 일단은 고차 방정식을 푸는 기본은 뭐냐? 인수분해 뿐이에요. 결과적으로 인수분해로 다 풀어요. 왜? 고차 방정식, 3차, 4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은 사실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수분해로 다 푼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럼 인수분해를 하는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인수분해 2K승 몇 개, 3K승 몇 개 다 쓰냐? 아니, 그렇지도 않아요. 그 공식 중에서 딱 3개만 사용해요. 그 3개가 먼저 공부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조립제법. 당연한 거죠. 조립제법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근줄 때는 결과적으로는 대입, 켤레근, 근과 계수의 관계, 곱셈 공식 변형 이걸로 푸는 거예요. 그리고 오메가 문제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오메가 문제가 바로 이런 것들로 오메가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오메가는 뭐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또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요거의 근을 오메가라고 따로 지칭하는 거예요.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근의 조건 줄 때는 한마디로 이것도 정수근, 양수근, 음수근 뭐 이런 거죠. 근데 여기서 하는 거는 정수근까지는 아니고 실수근 얘기하는 거예요. 실수근. 실수근이냐 허수근이냐 얘기하는 건데, 아니면 중근이냐. 예, 이 정도 얘기하는 건데 3차식일 때 4차식일 때를 따로따로 좀 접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하나씩 들어갈게요. 일단은 근 구하는 문제인데 공식 세 가지라고 했었죠. 그럼 첫 번째 공식은 뭐냐? 복이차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최고차항이 4, 2, 1 한마디로 홀수차항이 없는 거죠. 이게 바로 복이차식이에요. 그럼 이건 풀이 방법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인수분해하냐? 그쵸? 합차 공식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합차 공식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인수분해 해서 요 1차식들의 근을 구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여기서는 물론 여기서 인수분해 안 되니까 이거는 근의 공식으로 접근해야 되겠죠. 아까 전에 나왔던 오메가들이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3K 공식인데 바로 요거예요. 요거 기억하시죠? 요거 이렇게 바꾸는 거. 그렇죠? 네. 이거는 0이다 하면은 이거가 근이 되게 하는 건 이게 0이 되게 하는 건가? 이게 0이 되게 하는 것. 그렇게 나오겠죠? 예. 그 다음에 또 상방방정식이라고 했던 계수가 지금 1, 1, 6, 6, 11. 그래서 대칭형으로 나오잖아요. 이때 이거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있었죠. x 플러스 x분의 1을 뭐라고 할까요? 예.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묶어주는 방법인데 한번 살짝 인수분해 해볼게요. 이거는요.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눠주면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1 플러스 6x분의 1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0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요거 묶어줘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플러스 6하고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11은 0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x 플러스 x분의 1을 우리는 k로 바꿔줍시다. 그러면은 이건 6k가 될 거고 11은 자연스럽게 나왔고, 요거는요, 이거는 일단 k제곱 해준 다음에 k제곱 해주면 요거 k제곱 해주면 요거 플러스 2가 나오죠. 그쵸? 다시 할게요. 우리가 구하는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는 요 놈은 k제곱 마이너스 2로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이건 2차 방정식이니까는 어쨌든 근을 구할 수 있겠죠? 이해되세요? 예. 뭐 사실 이건 방정식에서 인수분해 단원에서 많이 했던 거니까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 플러스 3의 제곱은 0. 그래서 k값은 뭐다? 마이너스 3이다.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3 하다고 끝나면 안 되겠죠? 우리는 k가 뭐였죠? K라는 거는 바로 요놈의 근이었죠. x 플러스 x분의 1. 요게 마이너스 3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양변에다 뭐 해주면 되죠? x하고 x분의 1이 있으면 항상 양변에 x를 곱한다. x제곱 그러면은 넘겨주면 플러스 3x 그 다음에 플러스 1은 0이다. 이거의 근을 구하면 되겠죠. 이거는 근의 공식 이용하면 되니까요. 아, 선생님 인수분해밖에 없다면서요. 이건 2차 방정식 이미 됐잖아요. 3차 방정식을 2차 방정식으로 내리는 건 할 때는 인수분해밖에 없지만 2차 방정식 만들었으면 그때부터는 근의 공식 쓸 수 있겠죠. 당연히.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 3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 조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는 근의 조건이겠죠.
글씨 좀 잘 써볼게요. 조건. 비슷한가요? 예, 근의 조건이라고 주어졌을 때는 3차 방정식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무조건 얘는 인수분해는 일단 돼요. 근의 조건 나왔다고 해서 판별식 쓸 수 있냐? 판별식 없어요. 왜? 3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 없잖아요. 고등학교 범위 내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근의 공식도 없어요. 그러니까 근의 공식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인수분해 하세요. 알겠죠? 근의 공식 잊어버리고 인수분해 합시다. 그러면은 1차식하고 2차식 꼴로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조립제법일 거예요. 네, 조립제법이 대표적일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x-2 됐고 여기는 x제곱 플러스 문자가 나왔다. 뭐 k 이렇게 나왔다. 요 2로 좀 바꿀게요. 2x로. 이렇게 주어진 거예요. 인수분해를 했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이게 중근을 갖는다라고 한다는 얘기는 요 놈이 판별식이 0이다 라고 하면 되겠죠. 이거 4자가 아니라 이거 k예요. K 구하는 거예요. 잠깐만요. 중근을 가진 조건 이렇게 나왔으니까 당연히 x값 구하는 거 아니겠죠? 이거는 미정계수니까는 ABC 구하는 거예요. 당연히 문제가. 그러면은 요게 판별식이 0에 되게 하는 k값 구하면 중근을 갖는 거죠. 그러고 나서 만세 부르면 틀려요. 하나 더 있어요. 언제냐? 얘의 근이 2일 때. 그러면 이렇게 중근이 되겠죠. 이거의 근 하나와 얘. 그러면 2 대입해 보면은 4 플러스 4 플러스 k가 0일 때, 한마디로 k는 마이너스 8일 때도 중근이 되는 거죠. 그래서 판별식이 0이 되게 하는 중근 하나와 이놈이 이놈의 근과 같게 되는 그때의 중근 하나. 그래서 두 가지 나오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문제에서도 보면은 중근을 갖는 경우, 이놈이 중근을 가질 때와 그리고 얘와 얘의 근이 같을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중근을 가질 조건을 구해주는 거예요. 물론 중근 대신에 뭐 예를 들어서 두 허근과 한 실근이다 하면 이거 판별식이 0보다 작아지면 되는 거겠죠? 당연히. 예. 그 정도는 여러분한테 맡기고요. 그 다음에 다음 거 복2차 방정식과 근의 판별이라고 주어졌네요. 그러니까는 4차 방정식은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를 해야 돼요. 그럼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해서 2차 방정식 만들면은 얘가 두 허근을 갖고 두 허근과 두 실수근을 갖는다. 이런 문제는 2차 방정식 가서 판별식 가는 거죠. 2차 방정식까지 인수분해 한 다음에 당연히. 이해되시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복이차식으로 나온 경우 일단 좀 접근해 볼게요. 알겠죠? 복이차식으로 주어졌으면 조립제법은 쓰기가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2차식 나올 거 아니에요. 둘 다. 1차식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가봅시다. 일단은 4차식이면은 요 x를 t로 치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2차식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2차식이 편하니까. 그래서 x4승 플러스 뭐 kx제곱 플러스 3 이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거를 x제곱을 t로 치환하게 되면 이건 t제곱 플러스 kt kt 그 다음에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식이 나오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여기서 조건이 주어지는 거예요. 이게 내실근을 갖는다 라고 한다면은 생각해 보세요. 이게 내실근이다. 그럼 t값이 만약에 양수라면 x값은 자연스럽게 풀마 1, 그렇죠? 2일 때는 풀마 루트 2 해서 실근이 나오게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t값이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1이라면은 x값은 허근을 갖겠죠. 풀마 i. 이해되세요? 그러면은 이게 내실근을 갖는다. x가 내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k값은, 아니 t값은 어떻게 된다? 두 양근을 갖는다. 양수근을 갖는다. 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두 양수근을 갖기 위한 방법은 뭐냐? 판별식이 0보다 크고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부분이 한마디로 k 마이너스 k죠. 이게 0보다 크고, 그쵸? 곱한 부분은 숫자로 주어졌으니까 이거는 3이니까는 뭐 3은 0보다 크다. 이걸 이용해서 이걸 만족시키는 k값을 구하면은 바로 t는 저절로 내 실근을 갖게 되는 거예요. 내 실근 뭐다? 두 양근을 구한다. 그럼 두 실근과 두 허근은 한 양근과 한 음근. 한마디로 C값만 보면 되겠죠. 여기서는 a분의 C값만. 내 허근은 그쵸. 한마디로 복이차식의 실근, 복이차식이 실수근, 허수근 이런 조건이 나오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 X제곱을 t로 치환한 다음에 양수, 음수근 가지고 구한다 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예. 그러면은 우리 고차 방정식의 풀이 방법을 봤고요. 교재를 살짝 한번 훑어볼게요. 네, 복습 차원에서 살짝 볼게요. 이거 3차, 4차 방정식 어떻게 한다? 인수분해가 되거나 주어진 특수한 경우만 다룬다. 특수한 경우도 사실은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예요. 예. 그래서 고차 방정식의 해법들에 대해서 쭉 나와 있죠. 근데 우리가 아까 정리해 준 게 포인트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고차 방정식의 근의 조건, 문자를 포함한 3차 방정식의 풀이라고 해서 예, 이런 식이 주어졌죠. 그 다음에 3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 근데 우리는 뭐 또 했어요? 이 책에 없는 4차 방정식까지 얘기했죠. 예, 그거까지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문제 보다 보면은 이 책을 봐야 될지 요 매핑한 걸 보면서 선생님 강의를 들어야 될지 헷갈릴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매핑한 걸 기준으로 삼으면 될 거예요. 예, 수고하셨습니다.